안녕하세요, 현지쌤이에요. 오늘은 핀볼 센서를 만들 거예요. 그럼 만들어 볼게요. 전체 판 4개 중에서 얘네들을 뜯어서 센서를 만들 거예요. 이 판은 나중에 핀볼의 메인 프레임이 될 거예요. 이렇게 5가지 파트가 조이스틱 센서가 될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4가지 부품이 감압 센서의 부품 4개, 포토인터럽트 센서의 부품 11개 이렇게 필요합니다. 핀볼 키트에는 3가지 종류의 볼트가 있어요. 짧은 볼트, 중간 볼트, 긴 볼트. 짧은 볼트에는 4번 너트, 제일 작은 너트가 딱 맞아요. 그리고 2번 볼트에는 5번과 6번 너트가 둘 다 맞는데 5번과 6번 너트는 두께가 달라요. 5번 너트는 짧고 6번 너트는 더 두꺼워요. 조이스틱 모듈부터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포장지를 뜯으면 이렇게 조이스틱 모듈이 나오는데 이거 두 개를 결합시킬게요. 자세히 보면 이 끝부분이 슬롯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. 이 부분을 맞춰서 넣어주면 쏙 들어가요. 들어갔죠? 그리고 여기에 이걸 이렇게 맞춰서 넣을 건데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사를 꽂아주는 게 더 보기 좋아요. 그러면 이 두 다리가 되어줄 부품의 양옆으로 끼워줍니다. 그리고 이 양옆에 이 그림이 표시되어 있는 쪽이 위가 되도록 해서 옆으로 하나씩 끼워줍니다.
그럼 이렇게 조립을 하고 나중에 핀볼 키트 위에서 또 나사로 조립을 할 거예요. 그럼 조이스틱 모듈이 완성되었어요. 여기 나중에 공이 탁 맞으면 점수가 올라가면서 부저에서 소리가 나요. 감압 센서를 조립을 해볼게요. 여기에 다운이라고 돼 있는 부분에 M3 나사를 밑에서 위로 꽂을 거예요. 그리고 이 블럭을 홈에 끼웁니다. 그리고 up이라고 돼 있는 블럭을 끼울게요. 이 상태로 핀볼에 볼트와 너트로 체결하면 돼요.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여기 볼이 닿았을 때 이렇게 소리가 나죠? 포토인터럽터 센서를 조립해 볼게요. 센서의 포장을 뜯고 이 구멍이 5개 있는 판에 센서를 올려놓습니다. 이렇게 센서가 들어갈 거예요. 그러니까 나사를 이쪽으로 조립해 줄게요. 다운이라고 적혀져 있는 판 위에 센서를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쌍이 있는데 두 개를 결합해서 기둥으로 만들어 줄게요. 그리고 이 기둥을 다운이라고 적혀져 있는 판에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게 6번, 7번, 8번, 9번 블럭이에요. 6번 블럭을 이 동그라미에 맞게 십자 표시를 끼워주세요. 그리고 7번 블럭을 또 동그라미에 맞게 끼워주세요. 그리고 이 표창 무늬가 7-1번 블럭이에요. 이걸 끼워줄게요. 그리고 8번 블럭을 동그라미에 맞게 끼워주시고요. 9번 블럭을 마지막으로 끼워주세요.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C-3번 블럭을 여기다가 꽂아줍니다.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조립을 할게요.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.
이 표창이 돌 때마다 값을 읽어서 삐삐거리죠? 다음 시간에는 만든 센서를 가지고 메인프레임에 붙여볼 거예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